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노겸 교수입니다. 오늘은 경비업법 거의, 거의 말미에 있는 분야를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공무원으로 의제되는 경우 그것만 조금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주로 이번 시간에는 감독명령과 위임 위탁의 문제, 어, 각종 수수료, 그 다음에 청원경찰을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 그 다음에 시도경찰청장에 의한 직권경비 실시 요청까지 한번 전반적으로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명령입니다. 감독명령은 주로 명령하는 사람이 경찰청장, 시도경찰청장 또는 관할 경찰관서장이 감독명령을 하겠죠. 명령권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상위 명령권자인 경찰청장 또는 관할 시도경찰청장이 명령을 하는 경우는 경비업자와 경비지도사에 대해서 경비 업무의 적정 수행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지도 감독하기 위해서 명령을 발합니다. 자, 업자와 지도사에게 대해, 지도사에 대해서 명령을 발한다. 다음은 시도경찰청장 또는 경찰관서장이 어떤 감독명령을 내릴 텐데, 이때 감독명령을 내린 이유는 시도경찰청장 또는 관할경찰관서장은 어, 이 감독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어, 소속 공무원을 하여금 어, 배치된 경비업자, 경비업자 또는 배치된 경비원을, 경비원에 대해서 어떠한 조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감독이죠. 감독명령입니다. 그래서 시도청장이나 관할, 관할경찰관서장은 어, 보다 지역사회에 밀접하게 있기 때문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어떤 세부적인 근무 상황 같은 것을 감독하기 수월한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이 감독의 목적은 관할구역 안의 경비업자의 주사무소, 출장소, 경비원의 배치 장소를 출입하여 평상시 어, 근무 당시 근무 상황, 교육훈련 상황 등을 감독하기 위해서 명령을 내릴 수 있다. 그 다음에 경비업법을 위반하거나 어, 명령을 위반하거나 폭처법을 위반했을 경우에 그 위반 행위의 중지 명령을 어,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경비업법을 위반했을 때는 경비업자 또는 배치된 경비원이 할 수 있겠죠. 명령 위반, 폭처법 위반도 마찬가지입니다. 업자 또는 배치된 경비원에게 내릴 수 있다. 그 다음에 경비 업무의 장소가 집단민원 현장으로 판단될 때는 사십팔 시간 이내에 경비업자에게 경비원 배치 허가를 받을 것을 고지해야 합니다. 자, 이건 업자에게 명령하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집단민원 현장은 기본적으로 사십팔 시간 전에 어, 배치 허가를 받아야 되죠.
음, 아, 배치허가를 받는 게 아니고 배치허가를 신청해야 되죠. 그런데 시도경찰청장 또는 경찰관서에 보니까 어, 여기는 집단민원 현장으로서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분쟁, 투쟁, 갈등이 일어날 많은 곳인데 아무런 신고를 하지 않고 있다. 집단민원 민원 현장으로 신고를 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판단될 때는 사십팔 시간 이내에 업자에게 배치허가를 받을 것을 알려줄 의무가 있다. 직권 고지 의무겠죠. 자, 이건 뭐 너무 당연한 겁니다. 예를 들면 무슨 콘서트를 대규모로 어떤 A경찰서 관할에 하는데, 어, 집단민원 현장으로서 경비원을 배치할 것을 허가를 신청하지 않았다. 그런데 경찰에서 독자적으로 정보 기능을 통해서 그런 것을 알았다. 이럴 경우는, 어, 배치허가를 받을 것을 알려줄 의무가 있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감-, 어, 명령의 감독명령에 관한 얘기입니다. 위임 및 위탁입니다. 먼저 권한의 위임입니다. 경비업법에 의한 경찰청장의 권한은 대통령령이 정한 바에 따라 일부를 관할 시도경찰청장에게 위임할 수 있다. 경비지도사 자격 취소 및 정지에 관한 권한, 지도사 자격 취소 및 정지에 관한 청문회에 관한 요 두 가지 자격 취소 정지, 그 다음에 그 청문에 관한 두 가지 권한만 시도청장에게 위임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청문이 필요한 영업허가 취소와 취소에 관한 청문, 영업정지에 대한 어떤 영업정지권과 영업정지를 하기 위한 전 단계의 청문에 관한 이런 것들은 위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경비지도사와 관련된 권한만 위임할 수 있다. 영업에 관한 권한은 위임할 수 없다는 뜻이 되겠죠. 지도사의 자격 취소 정지에 관한 권한, 그 다음에 그 청문에 관한 권한만 위임할 수 있다. 다음은 업무의 위탁입니다. 먼저 이제 이게 경찰청장은 원래 업무인데 그것을 다른 기관에서 해주라고 위탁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걸 업무 위탁이라고 합니다. 주로 시험에 관한 업무가 많겠죠. 경비지도사 시험에 관한 업무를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관계 전문기관 또는 단체에 위탁할 수 있다. 이 경우 경비 업무에 관한 인력과 전문성을 갖춘 기관으로서 경찰청장이 지정하여 고시한 기관 또는 단체에 위탁한다. 자, 원래 경비지도사 시험은 경찰청장이 어, 주관을 해야 되죠. 그런데 실제로는 산업인력공단에서 위탁받아 하는데 이게 바로 시험에 관한 업무를 경찰청장이 산업인력공단에 업무 위탁을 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 업무의 처리를 대신 부탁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 이제 위탁받는 기관은 산업인력공단이 주로 하는, 받는데, 어, 한국경비협회, 경비지도사협회 이런 기관단체도 위탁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자, 업무는 위탁, 권한은 위임이라는 표현을 쓴다고 얘기했습니다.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로는 경비지도사 교육관의 지정 및 교육에 관한 것을 위탁하는 거예요. 경비지도사도 이제 신인교육과 보수교육을 받게 돼 있죠. 그래서 일 항에 보면 경찰청장은 지도사에 대한 기본교육 및 보수교육에 관한 업무를 전문 인력과 시설을 갖춘, 어, 경찰청장이 지정하는 기관 또는 단체에 위탁할 수 있다. 이 경찰청장은 지도사에 대한 기본교육 및 보수교육의 전국적 균형을 유지하기 위하여 교육 수준 및 교육 방법 등이 필요한 지침을 마련하여 시행할 수 있다. 자, 지도사 교육에 관한 지침, 가이드라인이죠. 이걸 만드는 사람도 경찰청장이다. 삼. 경찰청장은 지도사 교육기관이 제이 항에 따른 교육 지침을 위반한 경우에는 기간을 정하여 시정을 명할 수 있다. 이거, 이거 위반해가지고 뭐 하는 사람은 잘 없겠지만 위반할 경우는 적절히 시정명령을 내려야 되겠죠. 기타 교육기관의 지정 기준 및 절차에 관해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경비지도사 교육기관의 지정권도 경찰청장이 다른 기관에 전문, 음, 전문 인력과 시설 갖춘 기관에 위탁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대, 지금은 현재는 보면 지도사 교육기관의 업무를, 교육기관의 어떤 지정 및 교육의 업무를 경찰청장이 어, 거의 직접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최근에 와서 이제 지도사 보수교육 시스템이 생기고는 어, 어떤 경찰청에 지정하는 기관단체 위탁해서, 예를 들면 부산 같으면 신라대학에 가서 제가 경비사 보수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신라대학의 경비사 보수교육을 위탁받았죠. 경찰청장으로부터. 이런 경우입니다. 업무를 위탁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권한은, 권한은 위임이고 업무는 위탁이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고, 삼. 수수료입니다. 수수료는 뭐 몇 가지 안 됩니다. 만 원짜리가 있고 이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비업 허가를 최초로 받을 때, 그 다음에 경비업에다가 A 경비업에서 B, C, D를 추가할 때, 또는 A를 B 업무로 변경할 때, 오 년이 지나서 갱신허가를 받을 때, 각각 만 원씩을 내면은, 어, 필요한 절차를 이행해 줍니다. 그 다음에 허가사항 변경 신고 등 사유로 허가증을 재교부한다. 어, 허가사항 예를 들면 법인의 임원, 법인의 대표, 법인의 임원 필요 없고 법인의 대표, 그 다음 법인의 주소지, 법인의 명칭, 어, 법인의 목적, 이런 것들은 굉장히 중요한 사항이죠. 어, 이런 것들은 법인, 어, 설립, 법인 등기부 등본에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법인 설립 허가증에 적혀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적혀 있기 때문에 허가사항이 변경되었을 때는 허가증을 새로 교부해야 됩니다. 법인 명칭이 예를 들면 A에서 B로 바뀌었다. 그러면 그 허가증을 쓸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재교부를 봐야 되죠. 그래서 중요한 사항이 변경됐을 때는 재교부를 하는데 수수료는 이천 원에 불과하다. 그래서 어, 경비업 최초 허가, 추가 변경 업무의 추가 변경 갱신 경우에는 만 원, 어, 허가증을 재교부할 그런 사할 때는 이천 원이다. 그리고 이 비용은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전자화폐나 전자결제 등의 방법으로 납부가 가능하다. 쉽게 말하면 온라인으로 보낼 수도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수수료 반환입니다. 수수료 반환은 받은 수수료를 일정한 사유가 있을 때 반환해 주는 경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시험 시행일 십 일 전까지 시험에 응시했던 것을 취소하면 시험 응시 수수료를 전액, 전액이 아니고 전액의 오십 퍼센트, 백의 오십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를 반환해 준다. 그러니까 시험 치기 전날 십 일 전까지 접수 취소해야 돼요. 그럼 오십 퍼센트 반납해 준다. 뜻이죠. 그 이유가 되면 반납 안 해준다. 그 다음 시험 시행일 이십 일 전까지 접수를 취소하면 전액 백 퍼센트를 반환해 준다. 그 다음에 반환, 그 다음에 시험 시행 기간을 귀책사유로 시험 응시하지 못했다. 쉽게 말하면, 어, 경찰청장 또는 산업인력공단의 책임 있는 사유로 시험 응시 못했다. 학생의 잘못이 아니다. 이럴 때는 전액을 반환해 줘야 되겠죠. 응시 수수료를 가오납했다. 그러면 많이 낸 금액 또는 오납한 금액, 잘못 낸 금액 전액을 반환해 줘야 된다. 이게 중요한 건 이십 일, 십 일만 알아주면 되겠죠. 이십 일 전까지 취소할 때는 백 퍼센트 반환해주고, 어, 시험시간 예를 들면 십구 일 전부터 시험시간 십 일 전까지 접수 취소했다. 이때는 오십 퍼센트만 반환해준다. 십 일, 십 일 전까지는 오십 퍼센트다. 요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다음은 벌칙 적용 시의 공무원 의제입니다. 자, 요거를 조금 잘 보셔야 됩니다. 이십칠 조 이 항에 따라 위탁받은 업무에 종사하는 관계 전문가 또는 단체 임직원은 형법 백이십구 조부터 백삼십이 조까지 규정을 준할 때는 공무원으로 본다. 자, 이십칠 조 이 항, 이십칠 조 이 항은 경비지도자 시험에 관한 업무를 위탁하는 규정입니다. 자, 그래서 자, 시험의 업무를 위탁받은 업무에 종사하는 관계 전문기관 또는 단체 임직원, 예를 들면은 산업인력공단의 임직원은, 임직원은 형법 백이십구 조, 백삼십 조, 백삼십일 조, 백삼십이 조 네 개의 조문의 규정을 정할 때는 공무원으로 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쉽게 말해 산업인력공단의 임직원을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인데 형법 네 개 조문만 정할 때 공무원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시험을, 경비사 시험의 업무를 위탁받았잖아요. 그럼 시험을 대신, 대신 주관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시험을 주관하면서 시험을 누구보다 투명하고 공정하고 깨끗해야 되죠. 부정이 있으면 안 됩니다. 시험은 유출 같은 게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런 걸 유출하거나 했을 때는 엄격히 중하게 처벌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정행위를 하게 되면 공무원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시험의 공정성, 투명성 확보를 위해서 공무원으로 보는 경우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백이십구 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백이십구 조는 수뢰죄나 사전수뢰죄입니다. 공무원의 직무에 관하여 뇌물을 수수 요구했다. 예를 들면 청원경찰이 직무에 그 직무에 관하여 뇌물을 수수 요구했다. 이거 이때 오 년 이하 징역이잖아. 청원경찰이 이 규정을 적용한다는 뜻입니다. 자, 청원경찰이 직무에 관하여 뇌물을 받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직무에 관했습니다. 어, 예를 들면 민원인으로부터 어떤 뭐 뇌물, 직무에 관해서 뇌물을 받았다. 이거 걸리는 거예요. 이번에 미리 받는 거죠. 어, 미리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수뢰죄입니다. 어떤 부정한 행위를 하기 전에 직무가 아니더라도 돈을 미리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백삼 조 제삼자 뇌물제공죄입니다. 이건 공무원 또는 중개인이 직무에 관하여 부정한 청탁을 받고 제삼자의 뇌물을 공여하게 하거나 공여를 요구 약속한테, 공여는 제공입니다. 여기서 보면은 공무원도 중개인 요거를 청원경찰을 받고 청원경찰이 직무에 관하여 부정한 청탁을 받고 제삼자의 뇌물을 공여하게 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청원경찰이 어, 자기 예를 들면은 음, 예, 그래서 청원경찰이 제삼자 뇌물 제공죄로 뭐 예를 들면 처벌되는 그런 판례는 잘 없지만 뭐 예를 들면 가상으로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음, 청원경찰의 직무는 주로 시설 경비죠. 뭐 시설 경비 질서 유지입니다. 그래서 어, 예를 들면 어, 예를 들어 어떤 시청에 근무하는 A 청원경찰이 시청에 근무하면서 어, 인근 어, 사설 주차장 업체 B 업체는 시청과 계약을 맺어서 공무원 외에 민원인의 주차장 관리를 맡고 싶을 경우가 있겠죠. 이때 B 업체 대표가 A 청원경찰에게 접근해서 시청의 주차장 관리 계약을 따라올 수 있도록 좀 도와달라, 이런 부정한 청탁을 합니다. 이때 A 청원경찰은 B 대표에게 시청 근처에 있는 자선단체 C, 제삼자죠. 이게 제삼자입니다. 네, 기부금 오백만 원을 전달하면, 전달하면 또는 내면 주차관리계약 담당 공무원에게 협조를 해주겠다고 요구를 합니다. 그 말을 믿고 B 업체 대표가 A의 요구에 따라서 C 자선단체에 기부금을 제공하고 A 경찰은 직무상 영향력을 이용하여 계약 담당 공무원에게 압력을 넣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이게 청원경찰이 직무에 관하여 부정한 청탁을 받고 제삼자 자선단체에 기부금을 내게 한 제삼자의 뇌물을 공여하게 한 제삼자 뇌물 제공죄가 되겠습니다. 청원경찰이 이런 거 할 때는 공무원을 본다는 뜻이죠. 자, 그런 사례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수뢰 후 부정처사 또는 사후 수뢰죄입니다. 요거는 일항 공무원 또는 중재인이 공무원, 중재는 빼고 설명하겠습니다. 공무원이 앞에 있는 이 조 죄를 범하여 부정한 행위를 한 때는 일 년 이상의 위징역에 처한다. 이거는 예를 들면 청원경찰이 시설경비 업무를 하면서 어, 시설경비 업무를 하면서 어, 제삼자에게 뇌물을 받고, 뇌물을 받고 또는 청탁하는 사람한테 뇌물을 받고 사후에 부정한 행위를 하는 경우예요. 뭐 이거는 간단하죠. 청원경찰은 쉽게 말하면 돈 미리 받고 그 다음 나중에 어떤 직무와 관련된 부정한 행위, 어떤 대가성 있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뢰 후에 돈 받고 부정처사한다, 부정한 행위를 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백삼십이 조의 알선수뢰죄입니다. 공무원이 그 지위를 이용하여 다른 공무원의 직무에 속한 사항 알선에 관하여 뇌물을 수수 요구 약속하다 했을 때입니다. 요거를 청원경찰 바꾸면 되겠죠. 청원경찰이 그 지위를 이용하여 다른 공무원의 직무에 속한 사항 알선에 관하여 뇌물을 수수했다. 어, 예를 들면 청원경찰이, 청원경찰이 신분을 이용해서 자기가 근무하는 어떤 시청 또는 어떤 어, 뭐 기관, 기관 중에 예를 들면 동무원이니까 시청이 되겠죠. 시청이나 군청, 다른 공무원의 직무에 속한 사항을 알선해 주면서 뇌물을 수사 받거나 요구하거나 약속만 해도 삼 년 이하로 처벌된다. 이게 알선수뢰죠.
청원경찰이 다른 공무원의 직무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지가 좀 도와주면서 도와준다 하면서 돈을 받는 거예요. 뭐 이런 경우 있죠. 이런 청원경찰도 있을, 청원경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알선수재입니다. 남의 일을 알선해주고 지 일도 아닌데 알선해주고 부탁해가지고 부탁해주고 지가 돈 받는 거예요. 이게 알선수재입니다. 그래서 백삼십이 조까지 살펴봤고 백삼십삼 조 뇌물공여죄. 예, 요거는 공무원을 의제되지 않습니다. 일 항을 보면 백이십구 조 내지 백삼십이 조에 기재한 뇌물을 약속, 공여 또는 공여 의사를 표시한 자, 돈을 주겠다고 약속 준 사람 또는 주겠다고 약속한 사람은 오 년의 징역 이천만 원의 벌금이다. 자, 이거는, 이거는 청원경찰이, 청원경찰이 뭐 어떤, 음, 어, 뇌물을 직접, 뇌물을 직접 자기 직무와 관련해가지고 누구한테 제공을 했다 또는 약속했다. 이러면은 뇌물 제공죄죠. 이걸 뇌물공여죄라고 불러요. 뇌물공여죄는 모든 공무원이 아니고 모든 일반인에게 다 적용됩니다. 예를 들면 일반인이 공무원한테 뭐 뇌물을 제공했다. 또는 부정의 청탁으로 뇌물을 제공했다. 그럼 이거는 뇌물 제공한 주체는 일반인이죠. 민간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뇌물 백삼십삼 조의 뇌물공여죄는 일반인이 뇌물공여죄의 주체가 되기 때문에 꼭 청원경찰을 공무원으로 봐서 어, 이 뇌물공여죄가 적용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뇌물, 쉽게 말하면 뇌물공여죄의 주체는 모든 민간인이 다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청원경찰을 공무원으로 볼 필요가 없어요. 예를 들면 청원경찰이 돈을 누구한테 뇌물을 제공했다. 그런 백삼십삼 조의 뇌물공여죄입니다. 공무원으로 봐서 청원경찰을 처벌하는 게 아니고 그냥 공, 청원경찰이기 때문에, 민간인이기 때문에 공무원을 처벌하는 거예요. 뇌물공여죄로 처벌하는 겁니다. 무슨 말 이해가죠? 자, 뇌물공여죄는 민간인이 주체이기 때문에 그렇다. 앞에 있는 것들은 백이십구 조, 백삼십 조, 백삼십일 조, 백삼십이 조는 청원경찰이 주체가 된 겁니다. 이때는 요 백삼십이 조까지는 청원경찰을 공무원으로 본데 백삼십삼 조는 청원경찰을 공무원으로 볼 필요가 없이 공무원을 안 봐도 당연히 뇌물공여죄가 성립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청원경찰이 쉽게 말하면 누구한테 부탁하면서 뇌물을 줬다. 아, 이러면 이거는 뇌물공여죄가 된다. 공무원을 안 봐도 뇌물공여죄가 된다 이 말이죠.
자, 다섯 번째, 경비가 필요한 시설 등에 대한 경비 실시입니다. 이건 시행령 삼 조에 있는데, 시도경찰청장 또는 경찰서장은 행사장 그 밖에 많은 사람이 모이는 시설 또는 장소에서 혼잡으로 인해서 위험한 발, 위험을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서 경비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행사의 주최자, 시설 또는 장소 관리자에게 행사장 등의 경비를 배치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 자, 이건 뭐냐면 사람이 많이 모이는 무슨 축제장, 뭐, 뭐 무슨 뭐 콘서트장, 뭐 이런 데 있을 수 있겠죠. 무슨 동, 뭐 대규모 전국 단위 동창회 이런 데 사람 많이 모입니다. 콘서트장 이럴 때는 많이 모일 때는 굉장히 혼잡하겠죠. 위험 발생하기 쉽습니다. 여기는 원래 집단민원 현장으로 경비원 배치허가를 신청해서 받아야 되는데 이걸 신청을 안 했다. 이럴 때 시도청장 또는 경찰서장은 행사 주최자 또는 시설이나 장소 관리자에게 경비원을 배치하도록 요청할 수 있는, 즉 직권 경비를 요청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이 되겠습니다. 이 항 시도청장 또는 경찰서장은 일 항에 따라 요청할 때 행사 주최자나 시설 또는 장소 관리자에게 행사장 등의 경비원을 배치할 수 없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행사 개최일 또는 많은 사람이 모인 날 일 일 전까지 그 사실을 통지해 줄 것을 함께 요청할 수 있다. 자, 이거는 일 항은 경비원을 직권 배치하도록 요청하는 건데, 이 항은 그 요청을 어, 했는데 주최자 또는 시설 장소 관리자들이 경비원을 도저히 배치할 수 없습니다. 이런 판단이 있었을 때는 행사 개최일, 오늘 개최면 오늘 또는 많은 사람이 모인 날 일 일 전까지 그 사실을 통지해 줄 것을 함께 요청할 수 있다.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경비원을 배치하도록 요청할 수 있는데, 그런 배치할 수 없는 특별한 사정이 있을 때에는 이 행사 주최자나 또는 시설 장소 관리자가 경비를 배치할 수 없습니다. 통보가 오겠죠. 그 통보 오는데 통보를 어, 행사 개최일 또는 많은 사람 모인 날 일 일 전까지 사실을 통지해 주라고 요청할 수 있다. 무한정 기다릴 수 없으니까 행사 개최일 또는 많은 사람 모인 날 일 일 전까지 그 사실을 통지해 주라고 요청할 수 있다는 거죠. 늦어도 사람이 많이 모이는 날 일 일 전까지 시도청장 또는 경찰서장에게 알려주라. 그래야 시도청장이나 경찰서장이 경찰력을 배치해서 시설 안전관리를 한다. 혼자 경비를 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경비법 말미 부분에 있는 내용을 했는데, 오늘의 학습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원경찰을 공무원으로 볼 수 있는 그 네 가지 죄명, 여기 형법 백이십구 조, 백삼십 조, 백삼십일 조, 백삼십이 조까지만 그때만 벌칙을 정할 때는 공무원으로 보고 나머지는 공무원으로 보지 않는다. 이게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공부명언은 지금부터 여러분이 뭐 좀 놀면서 뭐 적당히 살았는데 시험을 앞두고 있다 이럴 때는 몇 달을 미친 듯이 해야 됩니다. 올인해야 되죠. 목숨 걸고 해야 되죠. 그리고 지금부터 몇 달을 목숨 걸고 하면, 그래서 여러분 자격을 따면 여러분이 좀 태만했던 게을렀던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은 그냥 없어진다. 면죄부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합격을 해서 자격증을 받고 안 받고가 그만큼 여러분의 인생을 어, 발전시킬 수 있고 인생을 아주 나락으로 빠뜨릴 수 있고 힘을 막 잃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할 때는 좀 하자. 목숨 걸고 하자. 올인하자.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